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기본기가 아직은 좀
가장 큰 아쉬움은 선곡인 것 같고,
목소리가 좋은 비전공자 느낌이 들기 때문에
흔한 말로 쪼가 있다라고 저는 진짜 딱 느껴져.
처음 시작할 때는 일단 기본기가 잘 돼 있는지, 내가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도구가 일단 갖춰져야 되니까 기본적인 음정 박자라든지 발성 같은 게 그런 게 좀 안 되는 경우가 의외로 많아가지고 새학기에는 좀 그런 걸 많이 보는 편이에요. 많이죠. 네.
어, 많죠, 많죠.
진짜 많은데.
모습을 보면은 자세가 너무 거북목이나 거북등으로 이렇게 해서 노래를 한다거나 태도 뭐 태도 같은 경우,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거북목이어가지고.
중요한 무대를 하거나 연습을 할 때 좀 삼선 슬리퍼라든가 좀 추리닝을 입고
아.
아,
온다거나.
아.
노래적으로 학생들한테 많이 보이는 건 과도하게 bending만 사용한다든지 소절 안에 bending이 계속 나오면서 박자가 밀리거나 노래가 처지거나.
잘하는 학생들인데 뭔가 자기의 색깔이 좀 어디선가 영향을 받은 것 같은, 잘하는데 뭔가 독창성이 약한 경우가 좀 있는 것 같고.
엄청 많죠.
네.
어, 네.
거의 다 네.
네.
저는 안 좋아합니다.
어, 저도요.
<laughs> 그 안에 있는 그 가수의 특징적인 테크닉을 연습해보고 얻는 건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laughs>
근데 거기에서 그 사람이 내고 있는 음색을 본인의 음색과 다른 데 따라하려고 하면 기본기적인 게 무너지면서 결국 그게 색깔이 아니고 좀 네, 모창이나 음악적으로 좋지 않게 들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모창하게 되는. 어.
저는 첫 소절은 좀 음정 박자가 맞아야 되지 않나 생각을 좀 하는데, 첫 소절부터 이제 흔들리면 나중에 되게 잘해도 이게 자꾸 생각이 나요.
그쵸.
동감합니다. 첫 소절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첫 소절이 중요하다. 이게 힌트인 거네요.
네. 어, 첫 소절.
꼭 그렇지만은 않지만.
<laughs> 첫 소절만
<laughs>
첫 소, <laughs> 첫 소절도 중요하다.
엄청 잘하려고.
<laughs>
떨리겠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교 실용음악과 희망하고 있는 고등학교 이 학년 김해윤이라고 합니다. 곡은 선우정아님의 도망가자 골랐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
도망가자 어디든 가야 할 것만 같아. 너랑 있을게 이렇게 손 내밀면 내가 잡을게.
당연해 가자 손잡고 사랑해 눈 맞춰줄래. 너의 얼굴 위에 빛이 스며들 때까지 가보자 지금 나랑 도망가자.
네, 일단 노래 잘 들었고요. 조금 전에 그 소개할 때의 목소리랑 노래를 할 때의 목소리가 좀 차이가 있어갖고 좀 놀랬어요. 그래서 어, 말할 때 목소리 굉장히 좋아서 좀 기대가 된다? 였으나 이제 노래를 이제 하면서 장단점이 좀 이제 많이 드러났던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는 긴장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호흡이 자연스럽게 뜨면서 호흡도 불안정하고 음정도 불안정하고 기본기적인 게 좀 많이 부족함이 많습니다. 가수들만 봐도 굉장히 진성, 반가성, 뭐 가성 골고루 잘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호흡에 조금 더 많이 쓰이는 뭐 백예린님이나 아이유 같은 이런 가수들 분들도 계신데, 우리 해윤 학생은 이쪽으로 호흡을 많이 쓰는 가수거든요. 그럼 조금 더 깊이 체스트 보이스를 좀 더 활용할 줄 알아야 되는데, 다 이제 여기로만 노래를 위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지탱하는 힘이 부족해서 완창은 사실 더 힘들고, 이제 중음역대 할 때 되게 예쁜 톤의 장점들은 존재하는데 많이 연습하고 연구를 좀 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하행 연습을 좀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이 노래는 하행으로 떨어지는 라인들이 테크니컬하게 붙어있는 노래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성대가 끝에 확 벌어지는 탓인지 음정이 안 맞거나 확 벌어지는 성향이 좀 보입니다. 뒤에 당연해 가자 손잡고 이 부분에 섹션이 지금 이 엠알에는 있거든요, 지금.
당연해 가자.
그러면 그 부분에서 표현을 하거나 아니면 다이나믹을 더 주거나 그런 형태가 있어야 하는데 좀 더 마지막 훅에는 표현을 해줬으면 풍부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노래가 사실 굉장히 힌트가 없는 노래거든요. 그러니까 반주에 이렇게 리듬도 잘 없고 되게 많이 비어 있는데 그걸 상당히 굉장히 정확하게 채우려고 많이 노력을 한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아까 말했던 그 도입부를 <laughs> 잘해야 된다.
첫 소절이 가장 큰 것 같아요.
그거를 좀 듣고 많이 적용한 게 아닌가 싶긴 한데, 들으면 들을수록 호흡의 약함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기본 기전 문제들이 조금 티가 나더라고요. 아무래도 학생이니까 가사의 내용에 몰입하고 내가 그 가사에 어떻게 공감하는지를 좀 자유롭게 해석할 수 있는, 예, 기본기에 조금 나중에 흔들리더라도 그렇게 하면 오히려 감동이 더 커졌을 것 같아요. 네.
아, 저는 박현아입니다. 박기영님의 시작 부를 거예요.
근데 이분은 딕션이 말할 때 되게 특이하다. 그렇지 않아요? 되게 특이하던데요?
이분 외국인.
응.
<clears throat>
톤이 엄청 높으신데?
오직 너만을 생각한 밤이 있었어.
내가 정말 왜 이러는 건지 난 내게 말하고 싶어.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 모든 것을 내게 주고 싶다고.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을 알겠니? 네가 나의 전부라는 걸. 이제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 너를 사랑하는 내가 있잖아. 내게 말하고 싶어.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 모든 것을 내게 주고 싶다고. 네가 나의 전부라는 걸.
어, 근데 제가 먼저 질문을 드려도 될까요? 우리 현아 학생은 이 시작이라는 노래를 선곡해서 오늘 부른 이유가 뭐예요?
아, 좋아해서요.
아, 그쵸. <laughs> 그럼 혹시 이 박기영님의 시작이라는 노래를 라이브나 음원 이런 걸 좀 많이 듣고 연구를 하셨나요?
아, 똑같이 하면 별로 안 좋다고 하셔서.
그 시작이라는 노래를 들어보면 굉장히 또 음, 부드럽지만 또 힘 있을 때는 되게 시원하고 좀 호소력이 짙은 감이 좀 있는데, 현아님 같은 경우는 지금 갖고 계신 발성이나 이제 발음적인 부분들이 다소 이제 얼굴에 비강의 울림을 좀 주로 많이 쓰는 편이 많습니다. 아, 이렇게 콧소리가 앵앵거리게 좀 났다는 것 자체가 일단 기본기적으로 호흡이 숨을 잘 못 마시고 그리고 그 마신 호흡으로 뱉을 줄 알아야 되는데 소리가 이제 나가다 말아서 약간 웅얼웅얼거리는 느낌도 있고 좀 대체적으로 먹히는 느낌들이 좀 많았어요. 전체적으로 조금 기본기가 아직은 좀 이 노래를 선곡한 데 있어서 좀 카피가 많이 덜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 내가 부족하고 내가 해야 될 연습들을 좀 카피를 열심히 하셔갖고 심도 있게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저는 조금 굉장히 신기한 느낌이 들었어요. 일단은 목소리가 되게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한다, 그런 걸 가지고 있, 거든요. 그 되게 큰 장점이고, 본인이 똑, 똑같이 하면 재미없잖아요. 나만의 스타일로 할게요 해서 그렇게 나, 나만의 스타일로 해석한 것들이 되게 <laughs> 너무 신선해가지고 웃음이 그치질 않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용기잖아요.
네. 네.
네, 용기예요.
맞아, 맞아.
네.
새로운 시도니까.
그래서 좋게 말씀드리면 이제 그렇고요.
네.
일단은 그 기본기적인 부분들이 좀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가사에 맞는 어떤 쉬는 부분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리듬적인 부분 표현, 안 좋은 방향으로 가는 발성들이 계속 중간중간 들어가요. 이렇게 코에 걸리는 소리라든지, 기본적인 그 bending의 습관, 아까 교수님이 말씀하셨죠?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느낌의 bending이 딕션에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부분이 들으면 아, 전공자 느낌이 좀 안 난다. 목소리가 좋은 어, 비전공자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걸 개선하시려면 굉장히 뜯어서 하나 둘씩 다 체크를 하시, 하셔야 이제 좀 프로페셔널한 뮤지션으로 가는 그런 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음색이 되게 특이하다는 걸 제일 먼저 썼어요. 근데 사실 이 옆에 바로 딱 써놓은 게 쪼라고 전 써놨거든요. 흔한 말로 쪼가 있다라고 저는 진짜 딱 느껴졌어요. 본인 노래를 좋아하는 만큼 많은 노래들을 듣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부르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거기에서 본인이 편하게 악센트든 다이나믹이든 어떠한 표현을 하는 힘을 이렇게 주다 보면 나오는 습관들이 있는데 그게 이 노래에서 특히 좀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가장 큰 아쉬움은 선곡인 것 같고, 이 노래 자체가 리듬이랑 악센트랑 전체적인 다이나믹도 굉장히 중요한 노래인데 그게 거의 이 노래를 대부분 끌고 가는 형태인데 그 부분이 다 본인한테 약점인 상황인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선곡이 가장 아쉬웠다고 생각해요. 예. 특히 뭐 스케일 연습을 하면서도 같은 음정 안에서도 내가 음정이 떨어지는지 정확하게 맞는지를 특히 모니터링하면서 좀 하는 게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수민이고 윤하님의 오르트구름 준비했습니다.
어둠만이 나의 전부였던 동안 숨이 벅차도록 달려왔잖아. Never say time's up. 경계의 끝자락 내 끝은 아니니까. 두 눈앞에 꿀 사뿐 넘어가 한계 밖의 트립 짜릿하잖아. 녹이 쓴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무모하대도 믿어 나. 나의 여정을 믿어 난.
사람 자체의 에너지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어, 힘으로 이제 던져보려고 그리고 뱉어보려고 하는 시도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노래 안에서도 다이나믹 강약을 쓸 때 듣기 좋은 다이나믹이 있고 어, 듣기 좀 힘든 이런 강약이 있거든요. 내가 숨을 좀 빠르게 잘 마시고 그 마신 호흡으로 소리를 쓸 때 발음적인 부분도 조금 더 선명하고 리듬도 딱딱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약간씩 밀린다거나 발음이 약간 뭉개진다거나 좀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고음을 잘하는 느낌도 있기는 하지만 아직은 조금 더 안정감이 어, 필요할 것 같아서 그 부분에서 성대를 좀 더 얇게 쓰고 단단한 힘 있는 소리들을 조금 더 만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음색이 되게 매력 있다고 생각했어요. 되게 매력 있는 음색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노래에서는 리듬감이 더 보여야 하는 노래라고 생각하거든요. 쉼표도 있고 한데 그 쉼표가 사실은 귀에 멜로디를 들었을 때 좀 들려야 되는데 별로 들리는 느낌이 아니거든요. 지금 이 노래에서 뭐 끝이라 생각해서 Let's go! 끝이라 생각한 순간 이런 부분 있으면 따따라따 따따다다 이러면 끝이라 생각한 순간 이 앞에 쉼표도 있단 말이죠. 그럼 여기에서도 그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끝이라 생각 이런 식으로 많이 전반적으로 다 노트를 안 그래도 높고 힘든데 다 채워서 가려고 하는 느낌이 전 좀 아쉬웠어요.
왜 이렇게 어려운 노래를 골랐을까라는 생각이 좀 사실 들었고, 그러니까 만약 이거를 뭐 입시를 대상으로 한다면 조금 잘못된 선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너무 서커스 하듯이 높은 음과 이 리듬적인 시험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약간 장애물 달리기 하는 것처럼. 이상하게도 그 고음을 찍는 파트에서 그걸 정확하게 맞추는 성공률이 좀 낮은 편이었어요. 아, 이거를 차라리 키를 좀 낮췄으면 어땠을까? 그리고 템포도 좀 조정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일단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이제 피지컬적으로는 그래도 훌륭한 학생인 것 같은데 어, 뇌지컬을 이용해서 네, <laughs> 피지컬을 좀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라이브를 할 때 내가 정말 정확하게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세팅을 좀 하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질문 있는데요. 아까 너무 떨려서 노래를 제대로 못한 것 같아가지고 저 혹시 다시 다른 곡으로 한 번만 더 해봐도 될까요?
아 그러면 일 절 정도만 들어봐도 네, 괜찮으시면.
제가 사실은 곡을 중간에 바꿨거든요. 예, 그래서 원래 부르려고 했던 곡으로 할게요. 저, 저 진짜 서울예대 꼭 가고 싶은데.
화이팅!
네.
화이팅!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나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꽃을 가리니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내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벅차도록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빈부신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속았어요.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박현아 역 맡았던 <laughs> 백석예술대학교 초빙교수 교수 박기영입니다.
아직 적응이 안 돼가지고 상황이 지금 약간.
지금 갑자기 엄청 겸손해지는 <laughs> 딱 듣자마자 가수잖아! <laughs> 가수잖아! <laughs> 코러스 들어가기 전에 딱 듣는데 박기영님이야? 이런 느낌이었어요.
아, 저는, 저는요 이 절을 처음에 처음에 일부러 좀 그때 약간 저희가 피드백 한 걸 일부러 고쳐가지고 근데 약간 아마추어처럼 일부러 bending을 일부러 억지로 딱 빼가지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친구가 진짜 뭐 센스가 엄청난데 어 그랬는데 이제 이 절 딱 하는 순간 아, 속았구나. 솔직히 원곡자가 오실 줄 몰랐어요.
오, 맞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까지 레전드가 오실 줄은 몰랐고.
어떻게 갑자기 이런 테크닉들을 막 내지 하고서 이게 무슨 상황인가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말씀드렸잖아요. 음색이 너무 좋아서 아 기분이 좋아지는데 아까 뭐 쪼가 있으시고 뭐 그러니까 근데 뭐 어디는 또 되게 너무 아름다워. 근데
맞아요.
맞아요.
어디는 좀 약간 일부러 이렇게 일어서 하시는데 아, 이런 사람도 있구나.
인터뷰 하신, 원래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아니요.
아니, 변조, 변조, 변조하신 것
<laughs> 그러니까
소개력을 그렇게
같아요.
이거 왜, 아, 이 사람은 교포다.
하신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교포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름이 이게 딱 써 있으니까.
외국인이라고 하셨잖아요.
Bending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지. <laughs> 너 자꾸 플랫 되는데 호흡을 거기서 왜 끊어? <laughs> 그런 이야기 계속 했는데 완전 성공했습니다. 완전 성공했습니다. 아.
예전에 어릴 때 울산에 무슨 행사에 노래를 부르러 오셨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노래 부르는 걸 처음 본 가수였어요.
어. 음.
네, 실제로 본,
아.
음. 몇, 몇 년 전이에요?
처음 본 가수였어요. 저, 저 초등학교 때 진짜 어릴 때여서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부르시는 걸 보고 우와, 우와 막 이랬던 기억이 있거든요.
아.
네, 노래를 워낙 잘하시니까 교보제로도 <laughs> 많이 보여줬죠.
후배님이신 승수.
네.
제가요? 단 한 번이라도 네 모습 떠올라 긴 한숨 짓고 있다면 다시 돌아와 너를 위해 비워둔 내 마음 그곳에 마지막 사랑이라 믿는 내게로.
마지막 사랑이라 믿는 내게로.
<laughs>
아까 노래 듣, 들어보지 않으셨어요? 이 절
이 절 저희 표정.
그런 느낌이다.
삼 초만 들으면 그 사람의 합격 불합격 여부가 결정이 나온다.
나오, 나와요.
저는 삼 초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한 오 초 정도?
음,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긴 것 같아요.
저 엘리베이터에서 띵동 미도 막 이렇게 코드까지는 아닌데 이제 저는 절대는 아니고 상대거든요.
직업병호.
그래서 그 모든 음을 이제 도레미파솔라시도에 놓고 하죠. 띵 하면 솔 막 이러고.
애국가 같은 경우에는 도약이 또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이제 습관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가장 두드러지게 보여져서 처음 보는 학생들한테 자유곡을 부를 때는 감출 수 있잖아요. 근데 얘가 정확히 뭐가 문제인지를 빨리 파악하는 데 있어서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아는 노래이자 어떻게 보면은 도약도 있고 음역대의 레인지도 조금 있다 보니까 그래서 애국가를 좀 시키는 것 같습니다.
시작할까요?
시작. 저는 그럼 패드를 쌓아볼게요.
제가 삼 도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옥타브 내리시죠.
그럼 제가 알토를 해야 되는데. 아, 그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갑자기 제가 과제를 하는 느낌이네요.
패드 하시고 가사를 할까요, 그냥?
그럼 누가 멜로디 하시죠?
멜로디 한 번만 잡아주시면.
내게 말하고 싶어. 저 이따 죽는 거 아니겠죠? <laughs>
One, two, three, four.
난 내게 말하고 싶어.
널 사랑하고 있다고, 모든 것을 내게 주고 싶다고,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을 알겠니? 네가 나의 전부라는 걸.
제 베스트 앨범 첫 번째 타이틀곡이었던 사랑이 닿으면 들려드릴게요.
말이 없는 하루에 작은 음이 되어줘. 너의 소리 들릴 때 곁에 온기를 느껴. 마주보는 너의 눈빛 하나로 불안함은 사라질 거야. 말로 할 수 없는 너의 존재가 자꾸 내 안에서 커져가. 사랑이 닿으면 내 빈틈마저 너로 빛나게 나 아껴둔 말들로 감싸줄게 나의 모든 것으로 널. 바쁜 오늘 하루에 작은 쉼이 되어줘. 아직 많은 날들이 우릴 기다리잖아. 흔들리던 나의 모든 감정이 너를 만나 춤이 됐나 봐. 때론 휘청이고 넘어진대도 나의 손을 놓지 말아줘. 사랑이 닿으면 내 빈틈마저 너로 빛나게 나 아껴둔 말들로 감싸줄게 나의 모든 것. 이런 차오르는 너의 미소 하나로 아무도 몰랐던 내 안에 아픔이 사라져. 난 너를 향해 이런 나와 함께라면 때론 아프고 때론 웃음이 날 거야. 사랑이 닿으면 너를 노래해. 나의 모든 것으로 널 위해 불러.
평소에 이 헤이데이를 좀 즐겨봤는데 딱 제안이 왔을 때 이거 몰래 카메라일 수도 있구나, 있구나라는 좀 생각을 했었으나 진짜 깜짝 속았어요. <laughs>
뭐 참가자 이름이 다 있으니까 너무 실용음악 평가를 긴장하는 친구도 있고 그러니까.
딱 <laughs> 섭외 듣자마자 어? 누가 올까? 저는 딱 <laughs> 누가 올까? 왜냐면 그런, 그런 컨텐츠가 주인 채널이다 보니까 학생 중에 한 명이겠지 했는데 다 들었는데 너무 어, 음, 진짜 학생이군? 약간 이렇게 생각했어요. 정말 너무, 너무 감쪽같이 하셔가지고 처음에. 네.
너무 좋아요. 아, 올해도 굉장히 저회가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평생 잊히지 않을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생애에 이렇게 떨어본 게 <laughs> 정말 너무 떨렸어요. 네. 아까 그 피드백 다 들었잖아요. 혹시 내 노래를 들으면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laughs> 너무 즐거웠습니다. 와.
벅차도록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